자, 쓰방 중등 기본편 유닛 이십오 첫 번째 시간이죠. 첫 번째 단어입니다.
Perhaps.
아, perhaps. 자, perhaps he's forgotten. 자, 그가 forgotten, 잊어버린. 그가 잊어버린 모양이야. 뭐, perhaps하게. Perhaps는 뭘까요? 퍼먹기는 햇, 햇반이. 퍼먹기는 햇반이 아마도 최고일걸. 그래서 아마도란 뜻입니다. 아마도. 아마도 그가 잊어버린 모양이야. Perhaps, perhaps, 아마도. 두 번째 단어.
Rush.
Rush, R U S H, rush to the toilet. 자, 화장실로 rush하다. 러시아 군대가 아, 돌진하다. 화장실로 돌진하다 할 때 rush, rush가 돌진하다. Rush, rush. 그 다음
Patience.
아, patience, P A T I E N C E, C죠. Patient가 형용사인데 patience가 명사입니다. Endless patience. Endless, 끝없는 patience는 뭘까? Patience, patience. 자, patient는 폐가 이상타, patient, patient, 폐가 이상타 하는데도 어, 인내심 있는, 잘 참는이란 뜻이죠. 인내심 있는. 자, 이엔씨가 명사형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자, 인내심 있는 이 명사로 바뀌면 뭐가 되겠니? 인내심이 되겠죠. 인내, 인내심. 자, 끝없는 인내, 인내심이 endless patience. Patience, patience. 그 다음
Former.
자, former죠. F O R M E R. The 어, a former golfer. 어떤 골퍼일까? Former golfer. 자, Transformer는 이미 지나간 영화죠. 그래서 Transformer는 이전의 영화다. Former president 하면 어떤 대통령? 자, 이전의 대통령. 뭐 전임의, 전직의, 전임의 전직의 대통령 이런 뜻이죠. Former, former. 자, 우리 앞에 사진을 보면 어, 미국의 네 명의 대통령이 조각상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래서 former가 이전의 대통령 할 때 former president로 쓰였네요. 자, 뭐라고요? 이전의 골퍼 뭐 또는 전직의, 전임의 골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칠백이십사 번이었고요. 그 다음 Dawn.
Dawn.
자, D A W N, dawn. Start 시작하다죠. Work 일을 시작하다. At dawn, dawn에 일을 시작하다. Dawn은 뭘까요? 돈 주면 시작할게. 그리고 하루의 시작은 음, 새벽 동틀녘이죠. 그래 여기서는 새벽에 일을 시작하다. 동틀녘 동틀녘에 일을 시작하다. 그래서 dawn은 시작, 시작하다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새벽 동틀녘이라는 뜻도 있고 두 가지 뜻을 소개하고 있네요. Dawn, dawn, 그 다음 gaze, G A Z E죠.
Gaze.
Gaze into his eyes. 그의 눈을 gaze하다. Gaze, gaze, 비가 gaze하는 하늘을 마다 응시하다. 아, gaze, 그가, 아, 비가 gaze하는 하늘을 응시, 응시하다. 응시하다. Gaze, gaze. 그 다음
Comfort.
comfort, comfort, F O R T. Design. 자, 디자인하다 위해서, 뭘 위해서 디자인할까요? Comfort를 위해서. 자, come은 함께 together의 의미고요. 함께 퍼뜩, 함께 도와서 퍼뜩 일을 끝내서 아, 이제 편안해지는 거죠. 그래서 편안함입니다. 편안함. 편, 짠, 안, 함. 자, 편안함을 위해 디자인하다. Design for comfort. Comfort, comfort. 편안함. 그 다음
Horizon.
Horizon, horizon. The far off, far off가 멀리 떨어진, 멀리 떨어진 horizon. hora 할 때 허리 높이에서 쭉 뻗어나가 zone이 지대죠, 지대. 허리 높이에서 쭉 뻗어나간 지대가 뭐니? 허리 높이에서 쭉 뻗어나가면 이게 수평선이 됩니다. 수평선. 그래서 멀리 떨어진 수평선은 far off, far off horizon, horizon, horizon. 그 다음 drown, D R O W N, drown in the river, river.
Drown.
강에서 drown 하다. 자, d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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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물에 빠져 죽다, 익사하다. 아, 그래서 어, drown이 익사하다 또는 익사시키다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익사하다, 익사시키다. Drown, drown. 그 다음
Kingdom.
kingdom. King, 어, 요 위에 적어야 되는데. 딴딴딴딴딴딴딴. Kingdom. 자, kingdom. Establish가 세우다는 뜻이에요. E가 이에스가 이엑스 바깥이고 티에이죠. 에스에이가 stand거든요. 에스에이가. 그래서 밖에 세우다고 해서 설립하다, 세우다. Kingdom을 세우다, 설립하다. Kingdom. King 왕의 dome, 돔구장. 이게 왕국이죠. 왕의 돔구장, 왕국. 왕국을 세우다. Establish a kingdom. Kingdom, kingdom. 자, 그 다음에 speedy review. Review 복습이죠. 자, perhaps. 퍼먹는 햇반이 아마도 최고해서 아마도란 뜻.
자, 러시아로 돌진하다. 러시아 군대가 돌진하다. 자, patient 하면 배가 이상타 하는데도 인내심 있는. C가 붙으면 명사니까 인내심. 그 다음에 former. 자, transformer는 이미 지나간 영화죠. 그래서 이전의. 자, former president 하면 뭐니? 전직의 전임의 대통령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dawn. 돈 주면 시작할게 해서 시작 시작하다. 하루의 시작은 동틀녘 새벽이죠. 동틀녘 새벽 dawn. 자, gaze죠. Gaze. 자, gaze하는 하늘을 마다 응시하다. Gaze. 다음에 어, M인데 이게 M입니다. M. 자, comfort. 씨오엠은 뭐죠? 이게 함께죠. 함께 도와서 퍼트 끝내서 편안함이 찾아오죠. 편안함. 그 다음 horizon. 허리 높이에서 쭉 뻗어나간 zone 지대. zone이 지대죠. 이렇게 이 붙어서 허리 높이에서 쭉 뻗어나간 지대가 바로 수평선이었습니다. 그 다음 drown, drown, drown. 더러운 물에 빠져 죽다, 익사하다, 익사시키다. 그 다음에 king 왕의 돔구장이 왕의 돔구장이 바로 왕국이었죠. 여기까지네요. 수고하셨습니다.